오정연이 미스터트롯 TOP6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는 기획사 뉴에라프로젝트와 전속계약을 맺었다. 뉴에라 프로젝트엔 오정연 외에 강성연, 이수영 등이 전속돼 있다. KBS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오정연이 뉴에라 프로젝트와 전속계약을 맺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현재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기획사다. 뉴에라 측은 11월 3일 방송인 오정연과 최근 전속계약을 맺었다. 다양한 능력을 갖춘 오정연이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는데 좋은 조력자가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오정연은 KBS 32기 공채 아나운서로 방송 활동을 시작했으며 KBS를 대표하는 간판 아나운서로 활약했다. 지난 2015년 프리랜서로 전향한 이후 방송, MC, 연기 분야에서 왕성한 활동을 펼치는가 하면 교양과 예능을 넘나드는 유연함과 남다른 입담으로 여성 MC로서 입지를 굳혔다. 오정연은 오는 11월 5일 방송되는 새 예능 프로그램 나는 살아있다의 출연을 앞두고 있다. 소속사 측은 오정연이 가진 밝은 에너지와 매끄러운 진행 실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활약을 이어나갈 것이다. 오정연의 변신에 대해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TOP6의 매니지먼트 외에도 가수 이수영, 배우 강성연의 매니지먼트도 담당하고 있다. 뉴에라 프로젝트, 김호중과 20일만 전속계약 해지, 임영웅 홀대 논란. 뉴에라 프로젝트는 월간 윤종신, 이수영, 장재인 등 뮤지션들의 매니지먼트를 해오며 음악 전문 기획사로 자리 잡아왔다. 미스터트롯 톱7이 정해진 이후 이들은 뉴에라 프로젝트와 1년 6개월간 한시적 전속계약을 맺은 바 있다. 그러나 김호중은 20일 만에 뉴에라 프로젝트와 전속계약을 해지하며 멤버들과의 불화설에 휩싸이기도 했다. 당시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김호중은 본인과 소속사의 요청에 따라 7인 단체 활동 외에는 자유롭게 원소속사와 활동을 하게 됐다. 긴 논의를 거친 끝에 개별 활동을 하는 것으로 결정했으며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로 지내기로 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임영웅 홀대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다. 뉴에라가 의도적으로 SNS를 통해 임영웅을 홀대한다는 팬들의 지적이 잇따랐다. 이뿐만 아니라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출연한다는 소식을 알리면서 임영웅의 사진과 해시태그를 누락해 팬들의 항의를 받기도 했다. 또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모델로 활동 중인 미스터피자 광고 사진을 올리면서 해시태그의 경쟁 피자 브랜드 모델로 활동 중인 임영웅을 포함시켜 논란이 되기도 했다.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미숙함을 이유로 사과했다. 미스터트롯 공식 몸치로 손꼽히는 투톱 임영웅과 이찬원이 댄스 여왕 김완선 앞에서 댄스 배틀을 벌였다. 서로를 몸치라고 놀리는 임영웅과 영탁이 세기의 댄스 대결을 펼친다. 4일 방송 예정인 뽕숭아 학당에서 임영웅과 이찬원은 김완선 앞에서 숨겨진 댄스 본능을 폭발시켰다. 먼저 이찬원은 재킷을 벗는 퍼포먼스로 기선 제압 후 귀염뽀짝 깜찍 댄스 퍼레이드를 선보였다. 이에 맞선 임영웅은 축구로 다져진 화려한 발재간부터 매혹적인 웨이브까지 다양한 댄스를 총망라시키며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댄스 여왕 김완선이 임영웅과 이찬원의 댄스 대결에서 누구에게 승리를 안겨줄지 방송에서 공개될 예정이다. 이날 방송에는 노사연, 김완선, 이수영, 홍현희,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와 함께 역대급 뽕 페스티벌을 꾸민다. 귀여운 애교송부터 화려한 댄스 파티, 환상의 듀엣에 이르기까지 황홀한 무대의 향연이 펼쳐질 예정이다. 트롯맨 MC 데뷔, 물오른 진행 실력 뽐내. 한편 트롯맨 사총사는 자신들이 기획한 코너의 진행을 맡아 MC 데뷔를 한다. 2020 트롯 어워즈에서 MC를 맡았던 임영웅을 비롯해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MC로서의 매력을 선보인다. 성공적인 MC 데뷔를 치렀던 임영웅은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진행력을 선보여 선배 MC 노릇을 톡톡히 했고, 다른 멤버들은 코너 직전까지 최선을 다해 연습에 임하며 각자의 색깔을 더하는 물오른 진행으로 눈길을 끌었다. 제작진은 트롯맨 F4는 자신들이 초대한 특별 게스트들과 함께 각각의 색깔을 더한 코너까지 손수 만들고 기획하며 열정을 불태웠다. 트롯맨 F4의 각별한 애정과 열의가 가득 담긴 뽕 페스티벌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